2025년 4월 15일 3년후 연구소 비트코인 시장 분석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드디어 숙원 사업인 연준 의장 교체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어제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차기 연준 의장 후보자를 올 가을부터 인터뷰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실 4월 2일부터 관세 정책을 밀어붙이고 있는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지금 좀 힘들어 보이는 상황이죠. 주식시장과 채권시장 그리고 달러 약세까지 트리플 약세가 겹쳐서 관세 정책의 진행에 상당한 부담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금리를 좀 빠르게 인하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하는 인상을 트럼프 대통령도 공개석상에서 이제 여러 차례 아주 노골적으로 풍기고 있죠. 하지만 현 연준 의장인 제롬 파월이 도통 말을 안 듣고 있습니다. 제롬 파월뿐만 아니라 연준의 모든 인사들이 금리 인하를 지금 결정할 수 있는 시기는 아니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발언을 하고 있는데요. 파월의 임기가 2026년 5월까지입니다. 그러니까 내년 5월까지인데, 그래서 이 블룸버그 인터뷰에서 베센트 장관이 가을부터 차기 연준 의장 후보자 인터뷰를 예정하고 있다. 임기 만료 전에 파월을 자르지는 않겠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자를지 안 자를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놓으면 다음 연준 의장이 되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트럼프 진영에 와서 이제 충성 경쟁을 시작하겠죠. 공교롭게도 어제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가 아주 이례적인 발언을 내놨습니다. 월러 연준 이사는 두 가지 전망이라는 제목의 공개 연설을 어제 했었는데요. 향후 통화정책 방향, 특히 금리 인하와 관련된 자신의 견해를 밝혔습니다. 이 두 가지 전망이라는 연설은 제목대로 트럼프 행정부가 펴는 관세 정책을 가정하고 그 두 가지 시나리오로 나눈 후에 그리고 거기에 따른 통화정책 방향을 제언한 내용입니다. 먼저 말씀드릴 것은 현직 연준 이사가 방향성이 불명확한, 관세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요 지금. 방향성이 불명확한 현 정부의 정책을 언급하면서 통화 정책을, 그것도 굉장히 민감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언급하는 것은 매우 매우 이례적인 사례입니다. 그리고 시장에 미치는 파급력이 또 엄청납니다. 사실 이제 어제 이 사람이 한국 시간으로 새벽에 공개 연설을 했는데 갑자기 나스닥이 지수가 한 0.7% 정도 되게 치솟아서 이 무슨 일이야 하고 봤더니 이분이 금리 인하가 되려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서 실제로 이제 시장이 그렇게 반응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파급력이 크다는 거죠. 자, 그럼 한번 살펴볼게요. 월러 이사는 트럼프 정부가 25% 이상의 고율 관세를 장기간 유지하는 경우와 관세율을 10% 정도로 조정할 때 두 가지 경우를 상정했습니다. 그러니까 25%라는 거는 진심으로 정말 트럼프가 얘기하는 대로 무역 적자 축소와 제조업을 부흥시키는 거를 목표로 미국 경제를 아예 그냥 새 판을 짜는 그런 경우에 관세율 25%를 할 것이고, 이 경우에는 관세율 25%가 상당히 오랫동안 지속될 거라고 봤습니다. 적어도 2027년까지 유지가 될 것이고, 이 시나리오에서는 CPI가 1년 이내에 1.5에서 2%가량 상승할 것이고, 현재 3% 부근에 있으니까 총 5%의 물가 상승률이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2025년 하반기부터 급격한 둔화가 나타나서 2026년 한 해 동안도 그 둔화가 이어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고요. 소비, 투자, 고용, 수출, 할 거 없이 다 감소하고 실업률이 급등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월러 이사의 생각은 이 경우에 한해서는 연준이 물가랑 상관없이 물가가 다소 높더라도 선제적으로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 이제 이 얘기를 했어요. 이 얘기를 해서 사실은 나스닥이 0.7% 올랐던 것이죠. 순간적으로. 두 번째 시나리오에서는 관세율을 10% 정도에서 유지를 하는 시나리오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관세 정책을 왜 하냐, 트럼프 이렇게 얘기했을 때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었잖아요. 실제로 이 사람이 미국 안에 제조업 체인을 다시 깔고 싶어 한다. 이게 이제 하나가 있었고, 또 하나는 관세를 매긴다는 걸로 다른 나라를 협박해서 아마 자기한테 유리한 조건의 무역 협정을 맺고자 하는 것이 목표일 것이다. 이런 이제 두 가지 얘기가 있었는데, 관세율 10%는 이제 이 경우죠. 관세율 10%만 하고 관세를 걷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닌 경우. 요 경우에는 CPI 같은 경우가 연율 3%, 그러니까 지금이랑 크지 않은 수준에서 제어가 가능할 것으로 봤어요. 왜 제어가 가능할 거로 봤냐면, 이 월러 이사는 기본적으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르긴 오르겠지만 CPI가 연율 3% 안팎으로 그냥 제어 가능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고, 시나리오 1에 비해서 경제 둔화도 훨씬 더 경미한 수준일 것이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사실 아주 긴급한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연준은 현재 전망 중인 금리 인하 수준, 그러니까 지금 예상이 연내 2회가 예상인데 연내 2회 정도의 금리 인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월러 이사가 금리 인하 시점을 정하는 핵심이 이 관세 정책의 관세율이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죠. 근데 우리가 이제 어제 영상에서 바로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정책 영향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그냥 관세 어느 나라의 몇 퍼센트 이렇게 해서는 알 수 없고, 전체 관세로 얻어지는 이익을 이제 통칭해서 평균 실효 관세율을 계산을 해야 가늠해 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드린 바 있습니다. 예일대 예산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4월 9일 버전으로 이미 평균 실효 관세율이 27%예요. 그러니까 지금 월러 이사는 25%가 많다라고 생각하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미 27%고, 트럼프 대통령이 제약 관련해서 관세, 반도체 관련해서 관세를 적극적으로 이제 섹터 관세를 추진하겠다는 의사를 어제 밝혔기 때문에 사실 실효 관세율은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사실 월러 이사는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제안하긴 했지만 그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그냥 시나리오 1 가능성이 훨씬 높은 상황입니다. 아마 본인이 두 가지 가능성을 얘기하긴 했지만 월러 이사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겁니다. 뭐 자료 다 받아볼 텐데. 그러면은 그런 분들이 이제 있을 수 있잖아요. 아, 지금 연준 위원들이 다 물가가 높아서 금리 인하 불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게 월러 이사 뭐 이 양반이 혼자 나와서 얘기한다고 이게 가능하냐. 근데 이 역사적인 사례를 보면 꼭 명확한 경기 침체가 와야지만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역사적인 어떤 연준의 결정 그 사례들을 보면 원래는 경기 침체가 오고 물가가 높지 않아야 금리 인하가 가능한데 사실 이 상관이 없습니다. 2019년 같은 경우는 이때 이제 트럼프 1기 행정부인데 그때도 중국 대상으로 관세 전쟁을 했어요. 그래서 자산시장 가격 폭락하고 경기에서도 이제 침체 징후가 나타나서 요때 세 차례 금리 인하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미. 그래서 보시는 차트 같은 경우는 침체 징후를 판단할 때 사용하는 지표 중에 하나인 GDP 갭인데요. 이 GDP 갭이 보통 마이너스로 갔을 때 여기 보시면 여기 두꺼운 이제 검정 선 있죠. 이게 이제 0인데 요 아래로 내려갔을 때 보통 이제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거든요. 근데 요 지금 노란 동그라미 있는 데가 사실 2019년에 연준이 세 차례 금리 인하를 했었던 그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GDP 갭이 플러스인 때도 금리 인하를 한 적이 있어요. 침체가 아니었을 때도 금리 인하를 했다는 거죠. 트럼프가 이걸 또 알고 있습니다. 자기 임기 때 있었던 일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막 금리 인하를 하라고 그렇게 요구를 하는 것이죠. 어제 연설에서 월러 이사는 관세가 물가 상승에 미치는 영향은 일시적이다. 그러니까 한 번 올라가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인플레이션 지표를 보고서 금리 결정을 하는 게 맞다는 거죠. 이 장표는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에서 제공하는 T5YIFR이라고 하는 5년 후 장기 인플레이션 기대라는 지표예요. 이게 뭐냐면 5년 후부터 시작하는 5년 동안의 평균적인 기대 인플레이션을 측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장기인 거죠. 근데 이게 지금 보면 요 2019년 금리 인하를 했었을 때 장기 인플레이션 기대치보다 지금이 낮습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이 지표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지금 금리 인하 해도 돼요. 그냥 제 생각에는 트럼프는 지지율에 문제가 생겨서 정책을 수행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지 않는 한 지금보다 더 높은 수준의 관세 드라이브를 계속 걸 것 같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월러의 말대로 경제가 부러져서 침체가 올 텐데 그때 금리를 내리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리고 인플레이션율이 CPI나 뭐 PCE 인플레이션이 낮았을 때 금리를 내리는 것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laughs> 그래서 트럼프는 제 생각에는 차기 정부의 연준 의장으로는 자기 말 잘 듣는 사람, 그러니까 침체 없이도 금리 내려줄 수 있는 사람, 선제적이라는 어떤 핑계를 대서, 그리고 물가가 높아도 금리를 내려줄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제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같은 거는 악재가 많았죠. 제약 관련 분야의 관세를 반드시 할 거다. 그리고 전자제품과 반도체 분야의 관세도 할 거고 우리는 이것을 이제 미국 안으로 가져올 거다. 이런 의사를 명확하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럼 관세가 강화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별 호재가 없었는데도 15일 비트코인 가격이 굉장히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오후 들어서는 거의 86,000달러에 육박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제 월러 이사가 이 박스를 열어버린 거예요. 물가가 높아도 금리 인하 가능하고 경기 침체가 오면 금리 인하는 당연히 가능한데 경기 침체가 안 와도 우리는 금리 인하를 한 사례가 있다라는 부분들이 지금 투자자들 머릿속에 스멀스멀 이제 스며들고 있는 겁니다. 자산시장에 본격적인 금리 인하 기대감이 지금 피어오르고 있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보면 목요일 새벽으로 지금 예정되어 있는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좀 한층 더 중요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일단 이 사람은 잘릴 사람이죠. 이 임기를 마치고 잘리겠지만 어쨌든 자신의 임기 내에서에 있었던 결정이 나중에 호사가들한테 욕을 먹지 않게끔 조금 더 강경하게 목요일 새벽에 말할 가능성이 오히려 높아지지 않았나 싶어요. 왜냐하면 지금 월러 이사가 금리 인하 발언을 해서 시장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이렇게 높여놨기 때문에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진정해, 요런 톤의 발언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3년후 연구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